기업인, 정치인, 뭐 심지어 외국인까지 일 년치 스케줄이 꽉 잡혀 있으시다고 하던데 그런 분들은 보통 사주를 볼 때 어떤 질문을 하는지가 너무 궁금해요.
음. 네. 사주의 가장 최고 고객이 세 개의 직업이 있습니다.
네.
하나는 정치하는 사람, 한 분은 사업하는 사람, 또 한 분은 연예계 종사자.
음.
이 세 명의 직업의 공통점은 뭡니까?
음.
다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죠.
그렇죠. 불안정하다. 네.
아, 예.
우리에게 내일은 없다.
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, 이분들이 묻는 것은 뭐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이 많습니다.
네.
제가 구속될까요? 제가 구속될까요? 뭐 이런 거.
어, 예, 예, 예. 선생님께서 트럼프 전담 예언가라는 말씀 들었어요.
<laughs> 힐러리하고 이제 그 트럼프가 붙는 대선에 이렇게 누가 이기겠느냐. 그래서 이제 아니, 그런 걸 사실 제가 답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, 사실은. 안 되는데 어차피 우리 일도 아니니까.
음.
그쵸, 그쵸.
<laughs> 그냥 남의 일이니까 뭐 사주 판단으로는 트럼프가 승리한다.
그냥 남의 일이니까. 예, 예. 어.
그랬더니 막 밑에 댓글에 뭐 너는 신문도 안 보냐 뭐.
음.
<laughs> 그때는 이제 힐러리가 이긴다는 게 압도적인 대세였으니까요.
그렇죠. 음.
아, 글쎄 내가 그게 그게 아니고 그냥 사주는 그렇다고요. 그런데 정말 또 트럼프가 이겨버렸습니다.
네, 이겼잖아요. 트럼프. 트럼프 대통령 사주가 어땠는지 궁금해요.
네. 트럼프 대통령 사주는 음기와 토기가 굉장히 강한 사주입니다. 이 사람이 돈을 번 과정을 보면요, 미국에서도 우리식으로 말하면 굉장히 무대뽀적인 방식으로 돈을 많이 벌었어요. 그래서 뭐 정치도 좀 보면은 도저히 그 예측하기 힘들고, 근데 굉장히 머리가 좋고 지금 당신이 원하는 게 뭔지 다 알아 이런 것을 포착해내는 능력, 이런 감각들이 있죠.
예측하기 힘들죠. 음. 음.
근데 해필 그 대통령 선거에서 이천십육 년은 태양을 뜻하는 병화의 힘이 강한 힐러리 클린턴의 그 해의 대운은 굉장히 이 저무는 대운이었어요.
음.
여기 한 번 이상이라도 돈을 내고 사주 보러 가신 분.
거의 당연히
거의 다 한 거 아니에요?
예.
<laughs> 자주가 아니에요.
근데 어, 하석진 씨는 손 안 대셨네.
아, 저는 그냥 재미로 인터넷에서만 찾아보고,
아,
무료로 무료
네, 무료로
아,
무료 운세.
연초에.
무슨, 아, 공짜를 너무 좋아하시네.
전 그것도 유료로 했어요.
저 같은 경우는 어머님이 집에 이제 어느 할머니분을 모시고 오셨더라고요.
예. 음.
근데 그 할머니분 손에 이제 빨간 깃발, 파란 깃발, 하얀 깃발 있고
음.
아,
이렇게 팥을 이렇게 들고 오셔가지고 제 방에 귀신이 있다.
예.
저쪽 문, 문 밑에도 귀신이 있고 뭐 여기도 귀신이 있고 그래가지고 깃발 세 개 중에 하나 골라봐라.
가지고 고르고, 그리고 팥을 저기 문 밑에 있는 귀신한테 뿌리고 천정에 있는 귀신한테 뿌리고 저한테 뿌리고 가지고 그때 팥을 막 뿌리시는데 팥이 그렇게 아픈지 그때 처음 알았거든요. 아, 진짜 아프더라고요. 그런 적도 있었고 저는 굉장히 많은 그런 무속 신앙들을 많이 어렸을 때부터 접해봤고 자라왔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전 또 특히 더 관심이 좀 많았어요.
음.
그래서 혼자 공부도 좀 해보려고 했는데 학문을 잘 모르니까.
아.
저는 이제 어떤 분이 좀 가르쳐 주셨는데 어디 할머니가 굉장히 잘 보신대요. 그래서 그 전화번호 받고 갔어요. 갔는데 그 할머니가 얼굴도 제대로 안 봐요. 그러니까 몇 년, 몇, 몇 월 며칠 뭐 이거 다 적고 음. 그다음에 하다가 아유 저기 이 사주는 뭐 도화살도 좀 있고 뭐 역마살도 있고 뭐 대중 앞에 서는 그런 거래서 어머니 할머니 오십이 넘었는데 제가 지금 대중 앞에서 뭘로 먹고 살아야 하는데 글쎄 사주가 이렇게 나오네 이러시는 거예요. 그러더니 나중에는 아니 저기 혹시 테레비 나오는 그 탤런트 아니야 이러는 거죠. 예 맞아요 할머니 저 맞습니다 했더니 아유 텔레비에서 봤대 그러면서 어쩜 이렇게 독한 역을 잘해 이러는 거예요 또 저한테.
이미 다 알고 계신 거예요.
아 그래요? 아니 일단은 그렇다니까 기분은 좋더라고요. 일단 기분은 뭐 좋더라고요.
음.
좋게 나왔으니까.
근데 보통 그런 데 가서 좋은 말 나오면 아 용하다 그러고 나쁜 말 나오면 돌팔이다 이러고 나오잖아요.
늦게 나와서
<laughs> 모두가.
다 그래요. 예.
아야 못 맞추네 보통 이러잖아요.
실제로 특히 젊은 여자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얻을 때까지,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얻을 때까지 집요하게.
예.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친한 여자 동생이 있었는데 신내림을 받으셨어요.
어.
어.
네, 그래서 지금 한 육 년 됐는데 그래서 그 동생한테도 자주 가서 올해는 뭐 어떤지, 아니면 제가 또 꿈을 꾸면은 이 꿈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도 보고, 그리고 이제 또 제 후배 중에는 타로를 보는 후배가 있어요. 타로 같은 경우도 저는 보고, 예, 또 예전에 민화투도 보고.
음. 어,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으시네요. 예.
저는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. 왜냐면 좋은 거는 어떤 거든 하나는 나와야 되기 때문에, 예, 유료 결제하면
예. 예. <laughs>
나올 때까지.
좋은 거 나올까 봐 한 거거든요.